예. 그 십사 발표할 때 나왔던 이미지죠. 네. 이거 보고 제가 참, 아, 이것도 이 영화사에서 상당히 중요한 영화 중에 하나를 패러디를, 아, 그러니까 그걸 모티브로 삼았죠. 이게 네, 이 표현하는 부분에서 그 sculpt를 제대로 표현하면서 좀 임팩트 있게 소재를 잘 고른 것 같아요. 어떤 작가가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독일 사람 같아요. 예. 소재 참 파악을 잘한 것 같아요. 그 시네마 포디에 들어갔던 sculpt는 글쎄요, 제가 깊은 얘기는 어느 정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 여러분들이 직접 작업할 때 사용할 때 필요한 부분만 딱 캐치를 해놨어요. 기존의 ZBrush나 다른 그 sculpting 모델링 그 프로그램들에서 사용할 때 딱 필요한 기능, 그거를 또 시네마 포디에 맞게 적재적소에 잘 배치를 해놨어요. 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다른 뭐 ZBrush나 그런 부분에서 조금 배우기 힘드셨던 분이나 인터페이스적으로 접근하기 힘들어서 사용을 안 하셨거나 아니면 어, 두 개 키는 게 귀찮아서 이제 안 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나름 이제 희망이 보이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기반 자체는 비슷해요. 기존에 있던 sculpt랑 비슷한데 일단 그 최근에 나온 제, ZBrush에서 나왔던 뭐 다이나믹 메쉬라든가 어떤 그런 부분들은 지원을 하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ZBrush에서 보여줬던 이 점대나 삼 점대 부분에 대한 어떤 기능적인 부분, 네, 그거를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같이 보여주는 어떤 새로운 기술들에 대해서는 아직 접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기본 자체가 시네마 포디에서 자체적으로 제작되어 있는 모델링을 기반, 기준으로 해서 제작이 들어가요. 그래서 단순히 이제 어떤 처음에 기반이었죠. 그러니까 subdivision mesh를 늘려서 그걸 가지고 sculpting을 하는 그런 기준으로 개발이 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단순한 모델링까지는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단순한 이제 아주 뭐 스피어 형태라든가 기본 도형적인 형태가 아닌 이상은 간단한 유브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피셔야 될 상황들이 벌어지고요. 그래서 ZBrush나 아니면 다른 그 유브이를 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죠. 그거 정도는 하나 정도는 익숙하게 하셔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오토로 잡아서 그냥 큐빅 형태나 아니면 앵글 값으로 해서 그냥 잡아서 알아서 풀어버려서 작용을 해도 되긴 한데, 그럴 경우에는 약간 좀 해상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약간 그 문제점이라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맵으로 추출할 때 bake를 시킬 때 부분에 대해서 어, occlusion이 플러스가 되면 상당히 느려져요. 예, 그냥 displacement나 노멀 맵을 추출할 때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걸리는 타입이 아닌데, 추가적으로 이제 가끔 이제 occlusion을 같이 사용하고자 해서 체크했을 때는 좀 상당히 많이 느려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기존에 이제 모델링들 방식이 이제 polygon이라든가 아니면 NURBS라든가 아니면 solid 형태요. Solid 이제 꽉 차는 캐드에서 많이 보여주는 형태들이죠. 그거나 이제 spline, 뭐 몇몇 프로그램들이 있을 때 어떤 그 공학적이나 좀 엔지니어적으로 접근해서 이제 모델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sculpting 같은 경우는 어떤 실질적으로 조소를 하는, 그러니까 어떤 그 아티스트적인 작업에 대한 그 행태를 프로세스화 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그 이, 꼭, 아니, 시네마뿐만 아니고 모든 대부분의 이 Sculpt 기능 자체가. 그래서 일단 면을 가상으로 많이 불려놓죠. 네. 이게 실질적으로 polygon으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만 일단 어떤 가상화 시켜서 캐시화 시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polygon을 늘려놔서 거기서 자기가 이제 브러쉬 형태나 아니면 조소에서 보여주는 어떤 도구들을 이용해서 모양을 만들어 나가죠. 네, 그거를 가지고 실제로 사용을 하기도 해요. 저쪽 미국의 이제 그쪽 큰 영화사들은 실제로 그렇게 사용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그렇게 하면은 시스템이 버티지 못할 겁니다. 네, 그래서 그걸 bake 시키죠. 그러니까 맵으로 변환시킵니다. 특히 이제 요즘에 최근에는 뭐 노멀이나 아니면 displacement도 예전보다 많이 빨라졌으니까요. 그래서 노멀이나 display, displacement를 이용해서 맵으로 만들어서 적용을 해서 그걸 갖고 애니메이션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크게 작업 방법은 어, 요거는 이제 help에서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 맥슨사에서 이제 제시하는 방법론인데요. 일단 대략적으로 모델링을 하셔야 돼요. 네, 아까, 아까도 잠깐.